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잘 지내시죠?
다시 키고 있습니다. 뭐야. 형! 형! 형!
안녕하세요. 어, 어,
형! 들려?
잘 들려.
왜 나는 소리 잘 들리는데 왜 안 들리신다 그러시지?
잘 안 들려요?
월,
왜?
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케이, 이제 잘 들리죠?
잘 들리죠?
잘 들리죠? 네.
뭐 어떻게 해야 잘 들려? 응,
다 들리시는 것 같아.
응.
형, 술 마셨어? 뭐야. 카메라를 던지시네.
아니, 뭐 어떻게 해야지 고정이 돼, 이거.
어떻게 해야지 고정이 돼, 이거.
그래, 이거 어떻게 해야지 고정이 돼?
어이, 사장님.
예.
<clears throat> 저희가 또 10주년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10년이 됐어요.
10년이 됐어요.
예, 아, 우리 10년이 됐는데, 우리 한번
네, 그래서 뭐, 네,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또 라이브를 키게 됐어요.
해줍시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니, 그거 언제까지 미는데, 형은 지금 클럽하우스에서 빠져나와.
아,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게 뭐야? <laughs> 이제 그만해야지, 이건 뭐야호는.
뭐야, 호.
에, 뭐야호. 아니, 뭐야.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거 투표를 받아야 되거든요. 자, 10년 긱스 이제 기념으로 백팩 LP를 찍는다.
아, 백팩.
Officially Missing You LP를 찍는다. 어때?
아, 미안하. 그거 어렵다.
어렵지. 그래서 <laughs> 그것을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자, 그거 한번.
자, 투표해봅시다. 1번 백팩, 2번 Officially Missing You EP 앨범, LP.
아, 근데 사실은 LP를 찍으려면 혜자는 백팩인데, 그지?
그렇지. 아, 그럼 백팩 할까?
또, 근데 의미는 또 중요해.
아,
네. 아, 근데 도넛반도 찍을 수 있나?
어?
도넛반?
내가 또
같이 찍으면 안 돼?
근데 내가 LP 애청자로서 한번 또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래서 그 LP를 내가 몇 개 보여드릴게요. 잠시 기다리세요.
네. 오케이. 어디가? 어디가?
자,
아!
LP라는 게 있어요.
아, 네. 자, 저게 LP예요, 여러분들.
예. 이렇게 보면은 이제 타케우치 마리아 LP인데 이렇게 큰 반, 큰 반, 큰 반.
큰 반, 그래.
네,
큰 반이고요.
예, 제 얼굴보다 크죠?
네.
네, 타케우치 마리아.
자.
그리고 앞뒤가 달라요. 근데 이거 지금 A면에는 지금 곡이 5개 들어있고 B side도 6개가 들어있어요. 그럼 11곡이죠.
<laughs> 아니, 씨발, 말투. 말투 왜 그거야? <laughs> 존나.
요새는 이거보다 더 들어가요. 자, 4곡짜리. 우리 첫 번째 낸 건 4곡짜리지?
그지, 그지, 그지. 아니, 저 형이 여러분들 양해해 주셔야 되는 게 클럽하우스에서 요즘 한석규 씨 그 성대모사 아마 하고 있거든요.
예. 아유, 그죠.
저는 갤럭시라서 들어가질 못해가지고 모르는데 여튼 그렇대요. <laughs>
<coughs> 다들 인스타그램 멋이니까. 자, 이 푸른 산호초라는 마치다 세이코 노래가 있어요. 이건 도넛반이에요. 이건 쳤죠.
네, 귀엽다.
이건 A side가 하나, B side 하나, 두 곡 들어있어요.
멋있네. 네.
예, LP인데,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오피셜 리믹스 이유가 이렇게 나오면 또 괜찮을 것 같아. 그렇죠.
괜찮다.
마치다 세이코 앨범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니, 씨발.
근데
<laughs> 형, 이거 왜 이래.
하여튼,
가슴 아파.
예,
네, 여튼.
도넛,
그러면, 백팩을 LP로,
책을 LP로 내는 게 나을 것 같아.
그게 좀 해자스럽네, 생각해보니까.
그제요.
그러면, 네, 저희가 그냥, 저희 많이는 못 찍고, 소량 해가지고, 이제 좀, 이제, 소장하고 싶은 분들만 조금 기념으로 해도 괜찮을,
근데 그거를 찍으면은 40분이 한 30분 정도 계실 것 같아.
30분 정도 살 것 같다. 그 정도면은 괜찮지. <laughs> 아니, 여러분들 이분 몰라요? 지금 잠시만.
루이 형. 아니, 지금 생각보다 그 긱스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요?
네, 그 긱스의 루이 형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긱스에서 형을 맡고 있는 루입니다.
<laughs>
예.
아니, 멋있는 형이에요. 형, 오늘 제가 오늘 스케치북 갔거든요.
아, 어.
나 오늘 갔는데, 약간 뭐지? 출근길 해가지고 갑자기 갔는데 기자가 갑자기 30명, 기자분이 약간 30명씩 계신 거야.
어.
그래가지고, 아, 나는 이제 그 완전히 잠에서 덜 깨가지고 패딩이랑 막 그냥 제일 편한 옷만 입고 왔거든.
어.
그래서 지금 <laughs> 보면은 존나 웃김. 나 지금 한번 찾아보세요, 나중에. 네이버에. <laughs> 릴보이 쳐보면은 뉴스에 이상한 물체 하나 있음. <laughs>
예, 릴보이, 뭐 이렇게 하면 이제 내 사진이 나온 적이 있어요.
아, 맞아. 맞아.
예.
긱스의 릴보이 하고서 루이 형 사진 나온 적 있음.
예.
나 긱스의 루이, 원숭이 포즈, 막 이런 거였어.
귀여운, 그래가지고.
<laughs>
예, 하여튼, 이제 10년이 됐어요, 오늘.
그렇지, 그렇죠. 오늘 그 유희열 씨가 칭찬해 주시고, 아, 축하해 주시고.
아, 그래.
유희열 선생님.
그 선생님이지.
네. 그렇죠, 그렇죠.
하여튼 여러분, 오늘 그 좋은 그 날에 같이 있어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형 살 좀 빠졌다, 형?
나?
뭐,
나는 뭐 늘 이렇지 뭐. 나는 10kg 쪘어. 소시적, 소시적보다 10kg가 쪘어요.
10kg 쪘다고?
봐봐, 너 어깨를 봐. 어깨가 끝이 없지, 여기가.
<laughs> 미안, 돌았네.
근데가 됐어.
졸라, 와.
벌크만 돼도, 아, 그 시간이 지날수록 그냥 돼지가 된다고.
어쨌든. 아유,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어쨌거나, 예, 역사적인 날인 만큼, 뭔가 하나, 좋은 소식을 전해주고 싶은데, 그래서, 어?
<laughs> 야, 우리 획기적인 적이 한 번도 없어. 뭘 하든.
뭐라고?
우리가 뭘 하든 획기적인 적이 없어.
아, 획기적인? 그치.
획기적일 필요 없고.
아, 그치.
획기적이려고 노력을 하면 오래 못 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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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친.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제 제일 원하시는 거 있잖아.
야.
그러니까, 약간, 원하시는 거를 하나를 무조건 하기로 약속을 하고 끕시다, 오늘.
아, 그래, 그 LP 내는 거.
아니, LP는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 이제 약간 선물 같은 거고, 기념인 거고.
거.
네, 뭔가 다른 거.
곡은 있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laughs>
기대해 주세요.
예,
자,
있어요. 근데 여러분 올해 그 여름이랑 가을쯤에 여러분들의 심금을 울리는 그런 좋은 노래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얘는 돌았네. <laughs>
예. 뭐 그 말씀 하지 마? 아, 옆에 여자친구가 있는데 그 말씀 하지 말래.
아, 말투 하지 말래? 예.
듣기 싫.
<laughs> 말 잘 듣는 편. <laughs> 말 졸라 잘 듣는 편. 술 마셨어?
아니, 지금 밥 먹고 있었어.
아, 오케이. Yes. 그럼 뭐가, 글을 읽어보자. 채팅창, 제가 채팅창, 동체 시력이 낮은 편이라서 채팅창을 잘 못 봐요. 그래서, Q&A 같은 거 좀 해보고 싶은데, 이거 Q&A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네. 자, Q&A 갑시다.
말 잘 올라오네.
오늘의 TMI. 자, 오늘의 TMI 알려주시죠, 형님.
자, 오늘의 TMI. 릴보이는 이제 스케치북이 한 번 더 나온다.
그렇지. 오늘 TMI 스케치북 촬영을 알뜰하게 마쳤다.
오늘
아? 뭐라고요?
긱스의 10주년이다. 긱스 데뷔의 10주년.
TMI. 그렇지, 그렇지. 오늘 그리고 쌈디 형의 생일이다.
야, 그리고 심지어 쌈디 형한테는 이제 인사를 먼저 드렸는데,
네.
하여튼 뭐 그 좋은 소식이 있다.
좋은 소식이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 정도 하고, 자, 넘어갑시다. 자, 두 분 야자 타임 갑시다 하는데 저희는 그냥 야자 타임인데요. <laughs>
또 나한테 이 새끼 저 새끼 하는데 뭐 야자타임이 또 필요해. 제가. <laughs>
뭐, 이렇게, 이렇게요? <laughs>
아, 태연님 생일이시구나. 하여튼 뭐 태연님도 생일 축하드려요.
자, 또 다른 걸 한번 봅시다.
날이 좋아.
좋아. 긱스 앨범 중 제일 애끼는 앨범은?
긱스 앨범 중에 제일 인기 있는 앨범이요.
네.
또 오늘은 10년 차니까 Officially Missing You 그 EP 그거 4곡짜리 그걸 오늘 추천해드릴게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어 우리가 인터뷰하면서.
알았어, 안 할게.
<laughs> 아, 맞네. 오케이. 긱스 Official Missing You EP 여러분들 제가 아끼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네.
예, 그건 그거예요. 예, 현재 오늘은
귀칼 보시나요? 형 귀칼 뭐야?
귀멸의 칼날.
어.
나 그 뭐야 그 1, 2편 보고 지금 이제 아직 그 기다리고 있어. 왜냐면은 지금 플스를 이번에 사가지고
어. 무슨 게임해?
그래서 넷플 초짜 지금 GTA 좀 하고 있어.
<laughs> 아니, GTA를 지금 한다고?
어,
확실하네. 좋아. 10년 전, 초코송이님께서 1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하고 싶은 것은?
10년 전 들어가고 싶은 곳은 릴보이를 조금 더 패놓을 걸 그랬다.
중요했지. 원래 맞아야 겸손해지는데 더 맞았어야 된다. 요즘 좀 거만하다.
그러면은 시즌 7 정도에서 우승을 하지 않았나 <laughs> 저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잠깐만.
그래도 코로나 오기 전에 좋은 시절이 왔을 텐데.
그러니까. 아이씨. 아니, 근데 이거 다 약간 너무 떠밀려서 나간 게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제가 결정장애가 심해가지고 결정 못하고 막 그러다가 이번에 어떻게,
근데 저는 이번에 뭐가 좋았냐면은 모두가 다 준비됐어.
뭐야.
말투 머선 일이고 누가 그랬어.
<laughs> 무슨 일이고! 오케이. 다른 것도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한잔해요 자켓을 처음 봤을 때 루이의 반응?
한잔 네오 자켓이 뭐였지? 내가 한번 찾아볼게.
네.
아, 그래, 한번 찾아서 보여. 한잔 네오 자켓을. 한잔해요라고 승택이랑 그 시영이랑 같이 찍은 그 있을 거야. 그걸 보고 내가 느낀 점이 뭔지 한번 물어보고 있어.
<laughs>
심지어 그 뮤직비디오 찍을 때도 내가 아, 자켓.
자켓. 못하지 마.
아, 그거 보고 아니, 그 똑같다고 봤어요. <laughs> 왜냐면은 저거 나랑 찍은 사진도 저렇게 찍어, 항상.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근데 뮤직비디오 찍을 때 내가 그때 진짜 취했어요. 왜냐면 한 잔이었어요.
맞아. <laughs> 실제 한잔하고 계셨죠, 옆에서.
그래가지고 그 기억이 나네.
아, 저게, 그래, 근데 저게 그래서 19세였어. 저, 술 나와서 19세야.
술을 먹는 가지고 19세였어요, 저게. 그렇게 한 내용도 아닌데.
맞아요. 맞아. 그러니까, 뭐 진짜 뭐, 아, 여튼 그랬습니다. 자, 기회가, 잠시만요.
진짜 한 병을 했지, 그때는. 아유, 그때 한 병이었겠어. 그, 10병 정도 먹은 것 같은데, 그때.
어, <laughs> 10병을 먹었다고. 그때 스윙스 형이랑 같이 있지 않았나?
그때 증세가 술 되지.
자, 루이님 쇼미 출연 생각 없는가요?
아, 저는 일단 지금은 없어요.
어,
지금은 쇼미를 나가면 손해고, 조금 간을 보다가 나갈게요. <laughs>
없고. 그래도 맞아야 빨리 나가겠네. <laughs>
날 때릴 사람은 없어요.
아, 그치, 그치.
<laughs> 하여튼 뭐,
형 여자친구분 부탁드려야겠다. 어때?
자기야, 너 쇼미 나가는 게 좋을까? 어. 몰라? 어. 왜, 1등 해야지 나가면. 나가면 1등 해야 돼. 아, 그럴 자신 없으니까 안 나갈게요. <laughs>
<laughs>
아, 그건 뭐, 릴보이 같은 사람이 하는 거지. 나는 그냥 구경꾼으로 좀 있을게요. 일단은.
밑에 분 혹시 머리 기르신 김사부 선생님이신가요? 그러는데.
아, 예, 안녕하세요. 홍서부입니다. 반가워요.
<laughs> 근데 개 잘한다. 형 그거 얼마나 했어?
이거
저거 지금 10년째 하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거 10년째 하고 있어요.
예. 아유, 뭐, 그 10년째 하는 새끼는 계속 김사부고, 예. 그 듣는 새끼, 예. <laughs>
<laughs> 개, 존나 웃기네. 아유, 요즘 뭐 전하고, 아니다.
응?
요즘 뭐해, 형?
아, 요새는 이제, 너도 알잖아.
클럽하우스 말고.
그냥 뭐 준비하는 게 있잖아, 내가.
아, 그쵸, 그쵸.
그것 때문에 조금 인사드리고,
음,
인사드리면서 그냥 조금 그 몸 관리 좀 하고,
어.
그리고 뭐 집 청소하면서 주부처럼 살고 있지.
아니, 너무 좋은 소식이잖아, 그제?
아, 그지. 좋은 소식이지. 예. 아, 나 눈만 보이네.
그러면서 그 학교 나가면서,
네.
그냥 뭐 학생들 가르치고, 그냥 이렇게 잘 살고 있고요.
<laughs> 좀 뭔가 구체적으로 뭔가 저희 좋은 소식 뭔가 이렇게 전해줄 거는 이제, 아, 얘기를, 근데 하긴 이게 얘기를 하면 또 이제 약속이 되어버리고,
얘기했으면 아, 그 오늘 긱스 10주년인데,
아,
날짜는 아직 안 잡혔는데, 제가 결혼해요, 이제.
오, 오, Girl, Merry, Merry Christmas.
아, 그래. 이 자리에서 안 밝히면 그 도적 같은 새끼가 되는 거야, 그제?
<laughs> 아, 이제, 이거 너무 좋네요. 너무 좋은 소식이네요.
예, 저같이 잘생긴 사람을 누가 데려가는데, 그 누가 데려가는지는 나중에 얘기할게요.
<laughs> 아유, 재수없네.
<laughs> 예.
빨랑 좀 데려갔으면 좋겠다. 빨랑 좀.
족간 소리 하지 마, 씨발놈아.
<laughs> 빨랑 좀 잡혀 살았으면 좋겠다.
아, 근데 요새 내가 이제 잠잘 먹을 사고를 안 치는 게 이제 괜찮아요.
어, 맞아, 맞아.
요새 그 라이브도 잘 안 하고 그러죠? 예, 그 이유가 있어요.
예. 그럼 요새 그냥 클럽하우스만 하고, 이렇게, 그런 거 이제 준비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뭐 부모님들 인사하고, 그, 코로나 시국인데, 코로나 때문에 점점 미루고 이런 거는 우리 스타일 아니잖아.
네. 네.
또 해야 되잖아.
그치. 하려면 해야지.
그래가지고 작게 그냥 소소하게 또 이게 조용히 결혼 준비하고 있어.
어, 소조, 소소하게 조용히.
오우, 야,
어,
안녕하세요, 한석규. 이렇게 히읗을 해봐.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해봐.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근데 쭉 그거에서 따르르르르르르 이 정도로 내려서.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그렇지. 야, 잘한다.
그렇지. 아이, 고맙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뭐 클럽 그 뭐야 아이폰으로 바꾸기만 하면 돼.
아이씨, 저는 그게 뭔지 모릅니다만, 무시요? 핸드폰 갤럭시밖에 없습니다만.
한석규가 온 전라도 사람이 됐어.
<laughs> 무시요.
아,
무시요. 이게, 아, 전라도가?
아니,
뭐야, 뭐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할 때, 네, 네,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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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그렇지.
네, 알겠습니다.
아이, 진짜.
<laughs> 아니, 뭐, 씨. 여튼, <laughs> 뭐, 아니, 뭐, 자꾸 뭐, 무슨, 다른 어떤 제품을 얘기하시는데, 저는 그런 제품 모르고요.
아, 그렇지. 아, 여러분,
아니, 안 돼. 네. 볼 수 없는 병에 걸려 있고요. 네.
여러분 그 삼성 갤럭시 신품이 네, 그거 많이 사주세요.
어,
우리 또 뭐야,
네. <laughs> 네. 여러분들,
이낙연인가?
형, 우리 막 공연할 때 그런 거 하지 마. 공연하게 되면 이 형 분명히 백다 이거 좋아, 아, 이거 졸라 할 것 같은데. 하지 마. 오케이? 아니, 후딱해. 약속해요. 공연할 때 또 삘 받아가지고, 아이고, 막 이러면서 또 할 것 같다, 저. 안녕하세요.
승택이나 가지고 노래 만든 사람이 그 이름 이낙연인가 누구야?
어?
이날친가 이낙연인가 그 누구야?
아, 이날치 분들. 밴드. <laughs> 이낙연, 왜 그래?
컨셉이야. 클럽하우스에서 밀는 컨셉이야. 잘 요즘 것들 잘 모르.
어. 어. <laughs> 여자가, 아, 그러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아,
여튼, 네. 저도 다 왔어요, 집에, 이제. 그래가지고. 네. 축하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많이 축하해 주셔가지고, 사실, 10주년 해가지고, 네, DM이 많이 왔어요. 수건도 보내주셨어요. 네. 수건 잘 쓸게요.
예, 여러분, 그러면 LP는 고려를 해볼게요. 그 LP는 Officially Missing You 말고 우리한테 가장 의미 있는 건 Officially Missing You 그 미니 앨범일 수 있는데, 정규로 LP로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오씨.
우리, 응? 원래 말투로? 원래 말투 까먹었는데? 어? 지금 말투? 지금 말투 원래 말투야?
형 왜 루이 형 흉내 내시죠?
네. 안녕하세요. 긱스에서 형을 맡고 있는 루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성대모사 잘한다.
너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으로 따라와. 내 떡볶이 사줄게.
옥상으로 이 개새끼야!
옥상으로 따라와. 하여튼,
네.
그 LP로, 그 LP 발매일이 또 있잖아, 우리가.
그렇죠.
그 날짜에 맞춰가지고 우리 한번 추진을 해보자고.
알겠습니다. 일단 열심히 해볼게요.
하여튼 오늘 좋은 밤 보내시고, 여러분 10주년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애새끼거든요. 첫째 애새끼예요, 그게. 우리 둘이 낳은 첫째 애새끼.
첫째가 그렇게 말을 안 들어. 예.
그 첫째 얘기를 기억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참 고마워요. 예, 우리 앞으로도 좋은 음악으로 보답할게요.
예.
그리고 지금 릴보이 활동하고 있는 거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예, 앞으로의 활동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형, 스네이프 교수님 닮았대.
어?
스네이프 교수 닮았대.
아, 하여튼 뭐 제가 교수가 됐어요, 또.
<laughs>
우리 보고 있을 수 있는데, 하여튼, 예, 학교에서 보자고.
아, 예. 감사하고요. 네. 좋은 거 가져올게요. 예. 어이, 그러면 간다!
그래. 빨리 자. 오늘 피곤할 텐데.
어, 형도 수고!
나 배고파 죽겠어, 지금.
술 먹지 말고.
술 안 먹어.
오케이.
어,
오케이. 피스 안녕!
어.
근데 어떻게 그런지 잘 모르. 예, 됐다. 선물 많이 줘서 고마워요.